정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You look as if you were in trouble. 그랬네요. 너는 마치 어, 어려움에 처해 있는 듯이 보인다. 뭐 이런 뜻인데. 자, look은 뭐뭐인 듯하다 이런 뜻이죠. As if는 요거는 as though로도 바꿔 쓸 수 있고 뭐뭐인 듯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you were에서 이게 뭐야? 이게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라는 뜻입니다. 가정법 과거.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나왔다 이거야. 자, 그런데 이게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모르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as if 앞에 반드시 이 주절에 동사가 있어요. 동사가. 요 동사가 있어요. 동사. 요 동사하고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얘하고 얘는 같은 시제야. 같은 시제. 그럼 얘가 현재면 얘도 현재고 얘가 과거면 얘도 과거인 거야. 가정법 과거일 때. 근데 얘가 현재잖아. 현재잖아. 그러니까 얘도 현재라는 거야. 그러면 너는 마치 in trouble, be in trouble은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뜻이니까 너는 지금 어려움에 처한 듯이 보인다. 그런데 사실상 얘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현재 사실의 반대가 된 거야. 뭐뭐인 듯하다는 건데 뭐뭐인 듯한 거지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야. 그럼 뭐야? In fact. 사실상 you are not in trouble. T R O U B L E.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현재형 동사 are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따라서 다시 한번 as if는 뭐뭐인 듯하다는 뜻인데 as if 다음에 주어 동사, 이 동사가 가, 과거일 때는 가정법 as if 가정법 과거가 되는 건데 이 as if 가정법 과거에서 이 동사가 과거일 때 주절의 동사와 같은 시제예요. 같은 시제. 얘가 현재이기 때문에 얘도 현재란 말이야. 그러면 너는 마치 어려움에 처한 듯하다. 현재로 해석을 해줘야 돼. 왜? 얘가 현재니까. 따라서 이 얘기는 실제로 네가 어려움에 처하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in fact you are not in trouble로 바꿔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